더 달리고 싶어요.
요렇게.
모든 공을 막아주겠어.
모두 기운이 넘치네요.
필요한 건 승리. 내 전술 분명 먹힐 테니까요. 시작이야.
난 망설이지 않아.
네, 그건 자신 있어요.
꽉 쥐어버리겠어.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. 그라운드도 작은 전장이에요. 시작이야.
자, 와라. 내 팔에 질투하지 마. 난 망설이지 않아.
아이고, 땀 좀 흘리겠는걸.
기다리고 있었어요. 사랑의 천사라 하지만 애인은 없어요. 온몸으로 상대할게요.
피 냄새가 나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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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
명령이라면
모두들 최고예요.
기분 좋았어.
아싸!
항상 곁에 있고 싶어요.
당장 시작하자고. 난 쳐본 적이 없다고.
난 망설이지 않아.
네, 지금이라면.
꽉 쥐어버리겠어.
필요한 건 승리?
모두 기운이 넘치네요. 모두의 힘이 되드릴게요.
난 망설이지 않아!
네, 지금이라면.
확 지워버리겠어. 얕본 건 아니죠? 확 지워버리겠어.
어, 가보지 뭐.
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럼 제 애인이 되어주시겠어요? 온몸으로 상대할게요. 온몸으로 느껴봐.
지옥의 끝까지 데려다 주지. 몸이 뜨거워져.